이천십오 년 삼월 이십칠일 지구를 떠났던 미국의 우주비행사 스캇 켈리가 우주에서 삼백사십 일 동안 지구를 뱅글뱅글 돌다가 결국 돌아왔습니다. 아무래도 우리가 사는 땅이 더 살만하죠. 안녕하세요. TSP 뉴스의 대니얼입니다. 미국 나사에서 이천이십 년에 화성에 사람을 보낼 것이다 라는 얘기를 들어보셨죠? 얼마 전에 마션이란 영화가 개봉돼 많은 사람들에게 화성 탐험이란 개념에 관심을 갖게 했었는데요. 이천십육 년 삼월 일일 우리의 삼일절에 거룩하게 우주정거장에서 무중력 상태에서 삼백사십 일을 버틴 미국의 스캇 켈리가 돌아왔습니다. 그 좁은 공간에서 무중력 상태로 일 년 가까이 지낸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닐 텐데요. 긴 여정이 될 화성에 가고 오는 길에 신체와 정신에 어떤 변화가 올 수 있는가를 연구하기 위한 체류였다고 합니다. 그렇다고 이 스캇 켈리가 세계에서 가장 오래 계속해서 우주에 체류한 것인가 하면 그렇지는 않습니다. 미국 사람으로서는 최장이었죠. 그래서 이 북미 지역에서는 참 시끌벅적합니다. 하지만 그보다 더 오래 체류한 우주인이 세 명이 더 있는데 모두 러시아 사람이었죠. 사백삼십칠 일 동안 체류한 발레리 폴라코브가 최장이었는데요. 그런데 미국인들이 좋아하는 숫자는 오백이십 일, 스캇 켈리가 예전에 우주에 있었던 날짜까지 다 합친 숫자입니다. 그런데 삼백사십 일을 체류한 스캇 켈리한테는 한 가지 특별한 점이 있는데 그것은 일란성 쌍둥이라는 것입니다. 근데 더 대단한 것은 둘 다 우주인이라는 거죠. 장기 체류에 대한 실험을 하기에는 이보다 더 확실한 경우는 없을 겁니다. 둘이 거의 같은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고 우주인이 되기 위해 같은 훈련을 거쳤으며 둘 다 최소한 한 번씩은 우주를 다녀온 케이스라서 한 사람이 우주에 장기 체류했을 때 지구에 있는 일란성 쌍둥이와 비교해서 그 차이점을 정확하게 알아낼 수 있는 것이니까요. 지구로 돌아와서 좋긴 하지만 앞으로 일 년여 동안은 몸에 생긴 변화만이 아니라 정신적인 변화까지도 정밀 검사를 받아야 한다는군요. 참 쉬운 일은 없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번 우주정거장에서 체류하는 동안 스캇 켈리는 지구를 오백 번이 넘게 회전을 하면서 만 번이 넘는 일출을 보게 되었는데 지구에서 십오 년 동안 일출을 보는 것과 같다고 하네요. 그래서 쌍둥이 마크 켈리보다 형이냐? 글쎄요. 아인슈타인의 쌍둥이를 예를 들어서 설명한 상대성 이론에 의하면 쌍둥이 한 명을 로켓에 실어 우주를 빠르게 여행하고 돌아오면 지구에 있는 다른 형제보다 더 나이를 안 먹는다죠. 그래서 결국 일몰과 일출을 많이 봤어도 지구에 있던 마크 켈리보다 한 영 점 영영영일 초 정도 덜 먹게 되었죠. 아, 사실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은 거의 빛의 속도로 여행을 해야 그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. 일 년 동안 있으면서 생긴 신체의 가장 큰 변화는 마크보다 한 이 인치 정도, 그러니까 한 오 센티미터 정도 키가 커졌다는 것인데요. 혹시 자녀분들의 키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, 우주에 애를 보내면 키가 큰다는데 우주인으로 한번 밀어봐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요. <laughs> 글쎄요. 우주인이 되는 것은 좋지만 스캇의 키가 커진 것은 중력이 거의 없는 곳에서 장기 체류하면서 지구에서 우리가 접하는 자연스러운 척추의 압력이 일어나지 않음으로 생긴 몸의 이상이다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. 이 외에도 몸의 마디마디나 눈의 망막 등 여러 곳에 변화가 와서 앞으로 다시 지구의 중력에 적응해가며 치료를 받아야 하는 상황입니다. 우주에 있으면서 계속해서 받은 태양에서 날라온 방사능의 영향도 무시 못하는 것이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십육 년 이월까지 우주인이 되기 위해 지원한 사람이 자그마치 만 팔천삼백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. 우주인의 꿈을 꾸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다는 것인데 여러분들 중에는 혹시 없으신가요? 스캇 켈리가 우주 정거장에 있는 동안 한 사백여 개가 되는 실험을 했습니다. 그 중에는 처음으로 꽃씨를 심어서 꽃을 피웠고 채소를 심어서 샐러드를 해먹었으며 또 물방울을 가지고 탁구 연습도 했습니다. 이제 저하고 한번 겨뤄봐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까지 TSP 뉴스에서 대니얼이 미국의 우주인 스캇 켈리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. 좋아요 한번 누르시고 구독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그럼 다음 비디오에서 곧 다시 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